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너의 모든 창조하신 우리 주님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 하나님 찬양, 하나님 선하심을 너의 모든 창조하신 너를 잘 두 손 들고 하나님 너를 어느 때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를 기울이시 어두움에 밝은 빛을 너의 작은 신음에도 아멘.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 로고스라는 말을 이거를 번역하면 안 된다. 이걸 말씀이라고 번역하면 안 되고 그냥 한글 성경에도 로고스라고 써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성경학자들도 있는 거예요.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이 로고스라는 말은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말씀이 육신이 돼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할 때 그 말씀이 바로 로고스, 헬라어 로고스인데 그거는 번역하면 안 돼요. 그냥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니라 이렇게 해야 돼. 말씀이라고 번역해 놓으니까 사람들이 주절주절주절 이 말을 생각해, 말을. 여러분, 우리가 외국어 중에서도 그거를 번역하지 않고 그대로 갖다 쓰는, 그래서 그걸 외래어라 그러잖아요. 외래어. 그죠? 맥도날드 바꿨습니까? 아니죠? 맥도날드, 햄버거 파는 집 이렇게 번역 안 하잖아. 뭐라고 읽어요 우리?
배고파? 갑자기 힘이 없어. 맥도날드 그런 것처럼 로고스를 로고스 그냥 이렇게 읽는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됩니까? 왜냐하면 헬라인들에게 있어 로고스는 말이라는 개념이 아니고 로고스는 이 세상이 존재케 되는, 이 우주를 존재케 한 어떤 것, 정확히는 몰라. 이 우주를 만들고 우주를 지금까지 보존시켜온 어떤 것, 그게 힘인지 그것이 능력인지 그것이 사람인지 이런 건 몰라. 물음표야. 그냥 어떤 것, something, something, 어떤 것. 이해가 되십니까?
네.
우리 교인들을 좀 유식하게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여러분, 서양의 철학 역사를 보면, 서양의 철학 역사는 두 개로 나눌 때, 크게 볼 때 자연 철학과 인간 철학인데, 소크라테스 이전까지는 자연 철학이었어요. 무슨 말이냐? 우주는 도대체 어떻게 생성되었을까? 이게 철학의 주제였고 철학자들의 온통 연구의 초점이었어요. 네. 그걸 바꿔놓은 게 소크라테스인데, 소크라테스는 네 자신을 알아라, 이 새끼야. 우주는커녕 네 자신이나 좀 알아. 그래서 그 말이 나온 거예요. 네 자신을 알라가 다른 게 아니고 우주, 이 주제 우주를 어떻게 알아? 네 자신이나 먼저 알아. 그러면서 이제 철학의 초점이 인간에게 네 자신이라고 말하는 거는 you, 네가 아니라 인간을 말하는 것. 인간 너 자신을 먼저 알아라. 그런 다음에 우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든 말든. 이해가 됩니까?
네.
야, 여러분은 유식해질 거야. 지금 서양 철학을 내가 단 1분 만에 내가 그냥 개론을 해준 거야. 그래서 앞에는 우주가 도대체 무엇으로, 그래서 탈레스로부터 시작해서, 탈레스가 아까 전사님 말했죠. 물! 물! 보니까 온통 생명은 물이야. 그러니까 우주는 물. 탈레스의 주장 아닙니까? 거기로부터 시작해서 소크라테스 이전까지는 오직 우주. 근데 그 결론이 뭐냐? 아니, 이것저것도 아니야. 로고스라고 하는 그 어떤 것. 로고스라는 건 그 어떤 것입니다. 그 어떤 것. 그러나 존재. 그것이 우주를 생성했고 우주를 지금까지 보존했다. 이런 개념으로 로고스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아멘. 그에 비해서 유대인들은, 히브리인들은 너무 잘 알고 있었어. 우주 누가 만들었어? 여호와 하나님 만들었어. 우주 지금까지 누가 붙들고 계셔? 하나님. 이거를 요한이 딱 접목을 시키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성경 중에 제일 어려운 성경이 두 장이에요. 다 어렵죠. 이 두 장이 제일 어려운 거야. 뭐냐? 창세기 1장이 어렵고 요한복음 1장이 어려운 거예요. 이게 또 공통적인 게 뭐냐? 창세기 1장 1절도 뭐로 시작해요? 태초에. 요한복음 1장도 뭐로 시작해요? 사도 요한은 바로 창세기 1장을 딱 겨냥하고 자기의 요한복음 1장을 시작했다고 보는 거예요. 둘 다 어려워. 왜? 우리 인간이 경험할 수 없는 세계를 논하고 있잖아요. 천지창조 여러분 보셨어요? 천지창조 때 살아계셨던 분 보셨어요? 아담도 못 봤어. 아담도 못 봤어. 아담도 태어나 보니 이미 천지가 만들어져 있어. 아무도, 하나님만이 아시는 그 신비의 비밀을 그걸 성경에 기록해놓고 단 한 구절로 태초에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다. 이 한 구절, 이게 인간이 이해가 됩니까? 이걸 가지고서 창조론이 맞네 안 맞네. 야, 소크라테스의 말을 빌려야 되겠어요. 네 주제를 알아라 이놈아, 이놈아. 아, 네 자신도 모르면서 네가 무슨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논하냐? 아시겠어요? 내 말 이해하겠어, 청소년들아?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 그러나 헬라인들은 뭐예요? 그 하나님을 정확히 모르고 그 무엇인가가 이 세상을 창조했을 거야. 여기까지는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근처까지는 간 거예요. 그러나 정확하게 하나님을 몰랐어요. 내가 왜 이 얘기하는 줄 아십니까? 이 교회 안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를 30년, 40년 평생 다녔어. 그래서 설교를 듣고 성경을 공부하고 하나님 가까이까지는 갔어. 그러나 정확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자기의 주로, 창조주로 받아들이지도 않은 채 교회를 다니는 현대교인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그저 로고스로만 아는, 무엇인가 있겠지. 하여튼 아이 뭔가 저 세상도 있기야 있겠지. 아이.
그러나 그 하나님을 모르고, 왜냐? 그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고, 그 하나님을 내가 모르고, 그 하나님을 받아들인 적도 없고, 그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본 적도 없고. 혹시 여러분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헬라인들처럼 하나님 가까이까지는 갔는데 정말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하나님이 자기의 하나님이 되지 않은 그런 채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까? 청소년들, 너희들도 마찬가지야. 어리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비껴가지 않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헬라인들처럼 그저 로고스, 어떤 것, 우주를 누군가가 만들었겠지 까집니까? 아니면 사도 요한처럼 아니야, 그 로고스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 여호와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사도 요한처럼 여기까지 갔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현주소를 잘 따져보십시오. 이 얘기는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이 결정, 이것에 대한 판단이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을 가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보낼 것이냐, 지옥에서 영원히 보낼 것이냐, 영원한 운명을 가릅니다. 여러분 어딥니까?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것은 헬라인들처럼 하나님 가까이까지는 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는 못합니다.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 하나님을 자신의 창조주로 받아들인 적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살지도 않습니다. 그 사람은 헬라인입니다. 그 사람은 로고스까지 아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절대 천국 갈 수 없습니다. 천국은 누가 갑니까? 사도 요한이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창조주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제 그분께 기대어서 인생을 사는 그 believer, 믿는 자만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가족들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 나오는 여러분의 가족들은 지금 다 로고스를 넘어서서 여호와 하나님까지 갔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까지 갔습니까? 로고스를 아는 곳에서 더 나아가서 로고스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인생을 살아가는 곳으로 여러분 교회 다니는 여러분의 가족들이 다 믿음에 서 있습니까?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영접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헬라인을 넘어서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로고스를 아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리까지 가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3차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오 주님, 예수님을 영접하는 믿음까지 로고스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고 그 로고스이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리까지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하나님 믿음을 주세요. 오 할렐루야. 보자로리알레산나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 주님, 어두움에 밝은 빛을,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 너의 작은 신음에도 두 손 높이 들고 너는 주를 향하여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절대로 헬라인에서 멈추지 말고 헬라인을 넘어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창조주입니다. 창조주. 헬라인들은 창조의 그 무엇인가가 있었겠지.
라고 생각할 때, 그러니까 사람도요, 예수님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인간도 이게 다 수준이 다른 거예요. 수준이. 뭐가 달라요? 뭐가 달라요? 수준. 인간도 다 수준이 있는 거야. 레벨이 다 달라. 이걸 알고 살아야 돼. 나의 수준은 어느 정도 돼 있을까? 이걸 알고 살아야 돼. 네? 예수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내 삶의 수준이, 이게 수준이 저질인 수준이 있고 예수 안 믿어도 수준이 고상한 수준이 있는 거야. 저질인 수준은 어떤 수준입니까? 내가 저질과 고상의 기준을 얘기해 줄게요. 저질은 동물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이건 저질이야. 이성이 없는 짐승, 잠언서 나오는 것처럼 동물적으로 살아. 그저 자기 욕망에 충실해. 자기 욕망. 예? 인간의 3대 욕망 있지 않습니까? 먹고 자고 그리고 거시기. 인간의 3대 욕망, 그 욕망에 충실해. 그러면은요, 여러분, 그거는 개돼지도 하는 거예요. 개돼지도. 뭐도 해요? 그런 수준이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얘기하는 것 같아서 기분 나빠서 지금 표정들을 뜰뜰하게 대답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수준을 높은 수준으로 볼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되죠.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는 고상한 수준으로 살아야 돼. 적어도 생각하는 이성을 가지고 이성으로 옳고 그름을 판별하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이성을 가지고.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전제하는 거예요. 예수 안 믿어도 고상하게 살 수 있는데 적어도 이성으로 자기의 동물적 욕망을 조절할 수 있을 때 고상한 사람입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 배고프죠? 배고파? 안 고파요? 그거를 조절할 줄 알아야 돼. 이성으로. 아이씨, 배고파 죽겠는데 설교가 길고 배고파 죽겠는데 설교를 두 번이나, 이거는 저질이야. 자기의 배고픈 욕망에 충실한 사람, 그거를 다스려야 돼. 그게 고상한 인간이야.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여러분 내 얘기가 그냥 목사님 혼자 막 지어내서 하는 얘기 같죠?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 다 스토아 철학이라든지 에피쿠로스 철학, 철학을 공부한 사람들이면 다 아는 얘기야. 꼭 성경이 아니더라도 내가 여러분한테 인간의 가장 고상한 수준 철학에 대해서 내가 지금 풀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이성으로. 동물적 본능을. 다시 한번, 너무 기니까 이성으로 본능을 통제하는 사람. 이게 고상한 사람이야.
그러나 고상해도, 그렇게 고상해도 어디는 못 가? 천국은 못 가. 천국은 어떻게 해야 가는 거예요? 예수 믿어야 가는 거예요. 아멘. 그럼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예수 믿는 것과 관계가 없는 것 같지? 여러분, 에덴교회 교인, 적어도 홍성일 목사한테 배운 사람이면 저질로 살면 안 돼요. 적어도 에덴교회를 다니는 교인들, 우리 자녀들 저질로 살면 안 돼. 고상하게 살아야 돼. 음악을 듣더라도 고상한 음악을 듣고, 책을 읽더라도 고상한 책을 읽고, 말을 하더라도 고상한 언어를 쓸 줄 알고, 그렇게 살아야 돼. 고상함의 기준은 뭐다? 뭘 가지고? 뭘 다스려? 본능을 다스려. 지금 졸린 사람도 빨리 다스려. 빨리 다스려. 졸려. 아우, 졸려. 아유, 3대 욕망 중에 하나 아닙니까? 아우 졸려. 자야지. 아니야. 지금은 예배 시간이야. 내가 깨야지, 깨야지. 그래서 이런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야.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야. 이 사람이 고상한 사람이야. 왜요? 지금 막 다스리는 거 아니야. 이성으로. 아우, 아우 자면 안 돼, 자면 안 돼. 옆 사람 보세요. 그러고 있는지 아니면 욕망에 충실해서 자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다 더해서 예수 믿으면 최고. 아멘. 야, 최고, 최고. 왜 최고입니까? 이제 예수님, 창조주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보살펴 주십니다. 아멘. 아멘. 거기까지 믿음이 가 있죠. 창조주가 계셔? 계시겠지. 헬라야. 헬라. 헬라인이야. 그러나 그 창조주는 나의 창조주, 나의 하나님, 내 삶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 내 인생길 같이 동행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 우주 전체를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내 인생도 다스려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신 하나님. 아멘. 그 믿음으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여러분이 어떤 고난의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질병의 자리에 있습니까? 여러분 가정 속에, 사업장 속에, 직장 생활 속에 어떤 어려움이 찾아와서 여러분 고민하고 울고 있습니까? 창조주 되신 예수님께 이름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십시다. 돌봐 주시옵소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의 창조주 되신 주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창조주의 사랑으로, 창조주의 능력으로 자녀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믿는 자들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청소년들, 우리 자녀들 아버지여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젊은이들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우리 장년, 노년들의 삶을 책임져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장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두 손을 높이 들고 어두움에 밝은 빛을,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나의 창조주. 아멘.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자, 이제 마지막 기도 제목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밀알 기도할 때 얘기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여러분 고난을 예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고난 속에 집어넣으셨습니다. 이제 경제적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고 사회적으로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고난은 예상하십시오. 그래서 믿음을 더 굳건하게 세우십시오. 어떤 고난이 와도 절대 예수 떠나지 않겠다고 결단하시고 이겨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고난은 주시되 공산화만큼은 막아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고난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공산화만큼은 막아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 윤어게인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나리 하나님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여러분 상마라바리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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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주 하나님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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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주님, 국가가 없으면 우리도 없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자손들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아버지 어느 정도 고난은 예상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당합니다. 그러나 공산화만큼은 막아주시옵소서. 공산화만큼은 막아주시옵소서. 어라라라리 알라산나라바리요 요나게인 지아라리 알라산나라바리가라바리요세. 트럼프가 다시 돌아온 것처럼 윤석열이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어라라라라라라리 알라산나라바리요세. 하나님 지아라리 가라바리가라바산나라바리요세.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두 손을 높이 들고 어두움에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보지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경을 통하여 또 성령을 통하여 로고스가 예수님이심을 밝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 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할 수 있도록 믿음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여, 주님을 영접한 자들의 삶을 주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개인적 삶에도 우리 주님 여전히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여러 사건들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이 대한민국도 주님이 창조하신 나라이오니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이 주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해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고난의 세월을 살았지만 주님은 그 이스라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결국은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대한민국도 반드시 주님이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서로 격려하면서 서로 정말 붙들어 주면서 하나님 이 고난의 시절을 잘 건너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